위너가 데뷔하자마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만 아직 뭐 전 연령대에서는 아직 뭐 모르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, 그죠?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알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승윤 군, 강승윤 본명입니까?
예, 본명입니다.
내가 위너 안에서 위너인 점은 섹시한 바디라인. 아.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 본인만의 그 섹시한 바디라인이 있습니까?
아유, 뭐 그냥 예, 그냥 뭐 저희 멤버들이 저한테 그러니까 그냥.
아니 그래도 멤버들이 뽑는 뭐 우리 승윤 군,
제가 얘기해도 돼요?
네.
어, 어 그래 그래 얘기해요.
승윤이 형이 <clears throat> 복근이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. 그 보면은 복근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배 보면 이렇게 갈라진 사람들 있잖아요.
예, 볼이 있죠, 볼. 예.
전 그게 멋있더라고요.
아, 복근 쪽이 괜찮다고요? 그래, 그러니까 아니, 아니, 형들이 또 아니, 우리가 일단 먼저 자체적으로 뒤에서 한번 검열을 한번 해볼게.
그럼요. 방송이 내도 되겠다, 안 내도 되겠다.
근데 너무 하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무것도 없는데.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이 정도면 만들 수 있겠는데?
한번 만들어보죠.
아, 만들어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오죠, 나오죠.
우와.
어.
그래.
나온다니까요.
하나, 됐어. 다 될 거야, 다 걱정하지 마.
하나, 둘, 셋.
셋. 어.
하나, 둘, 셋.
셋. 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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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 뭐.
여기가 좋아요. 지금 옆에
여기가?
아니.
그 섹시한
아니.
아, 여기. 아, 여길 때려야 돼. 다시 와. 여기 때려야 돼.
아니 저는 저는 바디라인이 안 이쁜 것 같아요.
봤어. 아, 요쪽 라인에 요쪽 괜찮네.
아, 아, 우리 태형 군이 좋은 제보했어요.
그리고 우리 승윤 군이 피부 질이 굉장히 뭐라고 그러지? 벨루아 같아요. 벨루아. 아, 벨벳 느낌이야. 보들보들하네. 예.
잠깐 얘기해 본 결과 어, 섹시하지 않은 걸로 네, 지금 잠깐 나오네요.
바디 라인은, 바디 라인은 때려야 나오는 걸로.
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.
음. 근데 좀 특이해요. 특이사항이 방에 혼자 있을 때 상의 탈의 댄스 및 패션쇼를 해요? 팬티도 다 벗었어요?
아니 바지는 다행히 입고 있었어요.
아, 다행이네요.
위에만.
좀 멤버들이 느낄 때는 좀 승윤 군이 좀 뻔뻔한 게 있어요?
네. 네.
어떤 부분에서?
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 항상 이제 자기 만족을 좀 시켜야 된다는 그런 그런 게 있나 봐요.
네.
아, 꾸밀
그래서
네.
때.
그거를 보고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막
아!
막, 막 이, 이, 이런 걸 그러니까 자기 핏을 이제 보려고.
아침에.
예.
네.
다
오늘 옷에는 어떤 포즈가 가장 멋있습니까?
오늘 오전은 그냥 뭐 그냥
어. 어. 어, 아니, 별론데?
아, 그럼 아닌가 봐요.
아유, 아유. 자, 우리 또 승윤 군이 특히가 또 상큼한 표정 짓게요.
되게 잘해요. 뻔뻔하게.
그럼, 아, 뻔뻔하게.
아, 그런 거 봐야지.
그러면 뭐, 레몬 그 함유되어 있는 뭐, 물 같은 걸 마신다. 하나, 둘, 셋.
화장실이니?
아쉬워, 아쉬워.